피부과 가고 또 따로 시간 내서 뭘 하는 거 솔직히 너무 바쁘고 또 번거로운 게 사실이잖아요. 그래서 이 바쁜 일상생활을 하면서도 동시에 노화도 늦출 수 있는 탄력 관리, 시간 낭비 없이 정말 현명하게 할 수 있는 아이템 뭐 없을까?
여러분, 오늘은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바쁜 일상생활 속에서도 시간 낭비 없이 틈틈이 스페셜 탄력 관리하는 저만의 나이트 탄력 케어 루틴 보여드릴 거예요. 저도 이제 앞자리가 삼이다 보니까 주변에서 언니들이 어릴 때 주름 탄력 관리 열심히 해줘야 된다, 미리미리 해야 덜 늙는다, 이런 말을 너무 많이 들어서 아 그래, 탄력 관리 미리미리 해야 될 텐데, 근데 뭘 써야 할지 정말 고민이 많았어요. 바쁜 현대사회를 살면서 피부과 가고 또 따로 시간 내서 뭘 하는 거 솔직히 너무 바쁘고 또 번거로운 게 사실이잖아요. 특히나 탄력 그리고 주름 관리는 단 한 번 사용만으로 막 확 티가 나고 그런 게 아니라서 오랜 기간 꾸준히 하는 사람이 정말 승자인데, 그런데 그런 건 조금이라도 단계가 귀찮으면 그냥 바로 침대에 누워서 자버리지 나이트 케어용으로는 아예 손도 안 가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또 너무 간편해서 효과가 없는 것도 또 싫잖아요. 그래서 이 바쁜 일상생활을 하면서도 동시에 노화도 늦출 수 있는 탄력 관리, 시간 낭비 없이 정말 현명하게 할 수 있는 아이템 뭐 없을까? 고민하다가 요 아이엠유 딥 콜라겐 젤리팩을 만나게 됐어요. 이 젤리팩은 일단 밀착력이 미쳤고요. 말랑야들한 재질이라서 피부에 쫙 하고 잘 붙고요. 일상생활 내내 절대로, 진짜 절대 네버 떨어지지 않더라고요. 시간이 지날수록 아예 밀착돼서 떨어질 생각이 그냥 없어 보였어요. 여러분, 이 마스크팩은 이 한 장에 콜라겐 앰플 한 병에 유효 성분이 다 들어갔다고 합니다. 큰 분자 크기는 피부에 흡수가 덜 되는데 이 팩은 삼백 디에이의 아주 작은 저분자 콜라겐으로 피부의 성분들이 흡수가 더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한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투명해지는데 피부에 흡수되면서 얇고 투명해지는 거라고 하니까 흡수되는 과정을 시각적으로 볼 수 있어서 재미도 있었어요. 또 칠중 히알루론산이 포함되어 있어서 탄력과 동시에 보습관리까지 한 번에 스페셜 케어가 가능했어요. 이 마스크 한 장에 콜라겐 앰플 한 병에 유효 성분들이 들어있어서 가격대는 조금 나갔지만 좋은 퀄리티의 탄력 관리를 일상생활 속에서도 하면서 꾸준히 노화도 늦춰주고 시간도 절약하면서 나를 아껴주는 시간 가지는 거 어떨까요? 그 다음으로는 젤리팩 하기 전에 바르면 탄력 미백 관리에 더 boosting 효과를 주는 앰플인데요. 앰플에도 콜라겐 추출물, 팔 종 히알루론산이 함유되어 있는 건 물론 촉촉 끈끈한 제형이라서 특급 탄력 그리고 보습 관리가 필요한 나이트 케어에 정말 안성맞춤인 그런 템이었어요. 이 더운 여름에 제형이 두껍고 피부가 답답한 오일리한 제형이 아니라 바를 땐 촉촉 끈끈 영양감이 충분히 있는 그런 느낌인데 마무리감은 화장 전 앰플 단계에 발라도 무방한 촉촉하지만 적절히 산뜻해지는 제가 딱 좋아하는 그런 제형이에요. 그래서 이 앰플은 특히 나이트 케어 관리 시작할 때 젤리팩 전에 발라주면 탄력 그리고 미백 관리가 정말 극대화되지만 평상시에 낮에 화장 전 앰플 단계에도 발라주면 여름에도 산뜻 그리고 촉촉하게 미백, 탄력 관리 가능해요. 그래서 나이트 케어용으로도 추천이지만 산뜻 그리고 촉촉한 마무리감이라서 낮에 탄력 관리, 미백 관리용으로도 간단하게 이 앰플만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그 기초 단계에 쏙 넣어주면 기능성 제품이기 때문에 정말 좋은 효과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침에도 밤에도 알뜰살뜰 써서 탄력 관리해주면 정말 좋은 아이템이라서 젤리팩 구매 예정이시라면 이 앰플도 무조건 같이 구매하셔서 이 미백 탄력의 시너지 효과 꼭 보시길 바래요. 마지막으로 탄력 주름 관리에 빼놓을 수 없는 아이템, 아이크림인데요. 일단 어플리케이터 자체가 눈가에 관리하기가 편한 모양으로 나와서 굳이 손에 묻히지 않아도 일상생활 속에서도 간편하게 눈가 주름 관리할 수 있었고요. 이 어플리케이터 자체에서 뭔가 쿨링감? 시원함이 느껴져서 이 더운 여름에 사용하기 특히 좋았습니다. 또 고분자 단백질, 저분자 콜라겐이 함유된 아이크림이라 제형이 너무 유분감 가득하고 답답하면 어쩌지 생각했는데 제형이 바를 땐 적당히 수분감이 있는 그런 크림 제형인데 바르고 나면 그냥 촉촉하게 마무리되는 제형이라서 눈시림이나 그리고 기름진 느낌이 없어서 지성이나 수부지 분들도 쓰기에 좋은 제품이었어요. 또 이런 제품은 임상실험 필수잖아요. 눈가주름, 이마주름, 목주름, 잔주름 개선 효과를 입증한 이미 검증된 제품이라서 꾸준한 사용과 그리고 간편한 사용감으로 일상생활 속에서 사용하셔서 주름 개선 그리고 미백 효과까지 누려보시길 바래요. 여러분, 그러면 이렇게 제가 오늘 처음으로 스페셜 나이트 케어 루틴 보여드렸는데요. 이 바쁘디 바쁜 현대사회, 현대인이 일상생활을 하면서도 탄력관리 그리고 미백관리를 간편히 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이 간편함과 또 효과를 여러분들도 스페셜 나이트 케어용으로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쳐볼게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바이바이.